세탁기가 계속 돌아갑니다.
이게 빨래 얼마나 잘 되는지 한번 볼게요.
싸게 샀습니다. 한국말도 되게 잘하시고 친절하세요.
애플망고 실타래 맛있습니다.
저희 또 왔습니다. 또 왔어. 썩은 거는 다 빼주시고 웃으시면서 너무 친절합니다. 저희 이제 여기 르모아 호텔 어, 조식 먹으러 왔습니다. 한 여덟 시쯤 왔고요. 어, 사람이 많이 있네요. 한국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조식 식당 분위기는 한 이런 분위기네요. 막 고급스럽고 막 그 정도는 아닌데 어, 평범한 식당, 어, 조식 식당 분위기입니다. 이게 어떤 음식이 있는지 한번
기대하지 않고 먹어야 맛있다는 조식입니다. 음, 고기 맛있습니다. 한국 입맛에 딱 맞춘 것 같아요.
조식이 그냥 캔 맥주를 이렇게 채워놓은 것 같아요.
평이 안 좋아가지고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맥주 이제 거품도 없고 나쁘지 않은데 왜 이렇게 조식평이 안 좋지? 르모어 호텔에서 이제 빨래 좀 맡기러 좀 이동하고 있습니다. 좀 빨래가 좀 많이 쌓여가지고 근처에 가다 보니까 빨래 하는 곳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 앞에 세탁소가 있어가지고 빨래 좀 맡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텔에 나와가지고 바로 이렇게 보면 빨래하는 곳이 종종 있어요. 아, 저 여기 이렇게 빨래방 왔습니다. 빨래방. 여기 보면은 삼 킬로그램에 육만 동, 오 킬로그램에 팔만 동, 팔만 동. 저희 이제 무게를 재서 빨래 한번 해볼게요. 흰색과 색깔로 따로 세탁해야 되나 이렇게 물어보네요.
아, eighty thousand.
이 킬로그램? 저희 어, 사 킬로그램 조금 넘습니다.
Five kilo, eighty thousand.
저희 오 킬로그램 살짝 안 되는데 오 킬로그램 가격 받았습니다. 그래서 팔만 동. 아, 대략 한 사천 원 정도 합니다.
이름인가?
어?
이름인가?
아, 여기다가 이렇게, 어, 이름이랑 이렇게 입력을 하는 데가 있네요. 어. 빨래하는 곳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어, 세탁기가 계속 돌아갑니다. 세탁기랑 건조기가 있는 것 같고요.
Delivery? 르모야? 르모? 레모. Yeah, delivery twenty thousand.
이 종류별로 세탁할 수 있습니다. 가격표가 있고요. 여기는 가격이 저렴합니다. 전에 좀 비싼 데가 비싼데 여기
아, 넘버. 우리 몇이야?
일칠공육 바로 옆인데 받아? 걸어서
갖다 붙는 게 낫지, 오백 원이지.
바로 옆인데 뭐 그 배달비 만동이야, 만동. 좀 거리가 되면은 뭐 괜찮은데, 아, 그래도 그냥 배달비 추가했습니다. 만동.
Lấy số điện thoại khách nước ngoài luôn á chị.
어, 다낭에서는 세탁소가 배달비가 무료였는데 나트랑에서는 어, 배달비를 받는 곳이 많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큐알코드가 있는데 여기 그 카카오톡을 추가를 하면은 다 됐다고 카톡으로 남겨주신다고 합니다. 이런 시스템도 있네. 어, 배달비랑 해서 총 구만 동 나왔습니다. 사천오백 원입니다. 자그맣게 하시네. 어, 세탁물을 찾으러 왔는데 어, 이거를 로비에 안 놔두고 어, 이상한 데로 가고 있네요. 아, 이게 세탁이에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 맞아요, 맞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여기에 맡겨주시는구나. 세탁을 로비에 맡기는 게 아니라 이 지하로, 지하 주차장 쪽에 세탁을 맡기네요. 저 이제 세탁을 찾아서 이제 올라갑니다. 원래는 저 대부분 저 로비에 맡겨서 얘기를 하면 저쪽에서 주는데 맡기는 장소가 좀 다릅니다. 아, 이제 우선 찾아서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제 빨래 와가지고 가져왔습니다. 뭐 얼마나 잘 되는지 한번 볼게요. 음, 따끈따끈하네. 온지 좀 얼마 안 된 것 같아. 음, 빨래가, 음, 향 좋습니다. 아주 진하진 않다. 빨리, 빨리 그 향이. 저는 잘 이렇게 정리해가지고 이제 보내주셨습니다. 다른 데서 했던 것보다 좀 피주량이 여기는 조금 약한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빨래는 <clears throat> 근처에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으니까 빨래 모았다가 한 번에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르모르 호텔에서 저희 담시장으로 좀 이동 중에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캐리어를 살 게 있어가지고 캐리어랑 간단하게 이제 입을 옷 몇 가지 정도만 구매할 예정입니다. 주변 카페에서 좀 많이 알려진 그 한국인 폭행했던 그 캐리어 어, 집도 있고요. 가격이랑 어, 좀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담시장을 여기 와가지고 몇 번 가봤, 가봤었는데 어, 가격만 물어보고 가는 경우 막 욕도 하고 한다는데 <laughs> 어떤지 예, 궁금하네요. 어, 한국 여성분 두 분이 이제 가격만 물어보고 가다가 예, 거기 있는 어떤 분이 아, 욕했다고 엄청 되게 분노해 하시던데, 저희도 가격만 물어보고 어, 간 경우 있었거든요. 그때 막 되게 기분 나쁜 말투로 말을 하시더라고요. 욕을 했는지 아닌지는 알아들을 수가 없으니까. 근데 뭐 굉장히 흥분된 목소리로 막 얘기를 하더라고요. 가격만 물어보고 가는 경우 약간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으니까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싸가지입니다, 싸가지. 저번에 안 사고 그냥 갔다고 엄청 가려고 하면 좀 깎아줍니다. 착한 할아버지 근처에 가게부터 저렴하게 다 부릅니다. 싸게 샀습니다. 말도 되게 잘하시고 친절하세요. 감사합니다.
더 싸게 안 돼요?
사십팔만까지. 한국의 폭행 가게라고 유명 많이 알려진 집인데요. 십만 동 가려니까 오십만 원까지 깎아주셨습니다. 오십. 빙수를 더 또 먹고 싶다고 그래가지고 저 더빙빙이 왔습니다. 더빙 또, 와, 또 왔습니다. 코리안 디저트 카페 너무 맛있어가지고 다시 왔습니다. 다시. 그리고 여기 실타래 실타래 빙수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이거 먹었었는데 이번에 뭐 먹을까?
망고 먹어야지 뭐.
또 똑같은 거 먹자고?
어. 그러면 딴 거 먹어? 딸기?
인절미 먹을까? 인절미?
녹차?
녹차?
우유 실타래에는 아예 과일이 안 올라가.
인절미?
수박.
수박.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오늘 한번 더 방문했습니다. 애플망고 실타래
딸이 강력 추천한 일반, 일반 망고 빙수 먹으려고 했는데 실타래를 꼭 먹어야 한다고 한
맛있지요? 맛있습니다. 실타래 맛있습니다. 만 원입니다. 만 원. 만 원 좀 되네. 만 천 원. 저번에 사장님이 먹는 방법도 알려주셔가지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떠서 먹어야 돼. 떠서. 이렇게 떠서 뭐 드셔야 돼요. 떠서. 실타래입니다. 실타래. 맛있게 먹어볼게요.
이 맛이지.
빙수를 먹고 이 근처에 육십오 번 가게가 있어가지고 과일집에 다시 왔습니다. 제가 여행 중에 제일 많이 방문하는 곳이 이 육십오 번 가게인 것 같습니다.
과일도 싸고 맛있고 그래서 시간이 되면은 항상 이제 과일을 사서 먹으려고 합니다. 이번에 과일 이것저것 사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기 육십오 번 가게 보입니다. 육십오 번 가게. 육십오 번 가게인데 와, 사람이 진짜 많네. 제가 육십, 육십오 번 원조랑 육십오 번 B 과일 가게에서 과일을 샀었었는데 육십오 번 가게는 좀 살짝 불친절해요. 뭐 주문하는데 어, 되게 약간 띠꺼워. 육십오 번 B 가게는 되게 좀 친절합니다. 과일 맛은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 친절한 저는, 저는 육십오 번 B에서 한번 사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 green mango 네.
이거 애플.
네, 애플 잡아서 green.
음.
Green?
이게 green이네. 이게 green.
뭐가 더 맛있어요?
Green, green. Green이 확실히 맛있네. Green이 확실히 맛있네.
구만 동 one kilo. 예.
원 킬로에 구만 동이야? 그린 망고가?
아니, 이거 되게 커.
아, 망고스틴. 그린 망고 이렇게 잘 익은 거, 요런 거, 요런 거 골라.
어, green mango.
이거
Green 망고 잘 익은 걸로. Green 망고, green 망고 원 킬로.
킬로 망고스틴.
이걸로 원 킬로.
네.
저희 또 왔습니다. 또 왔어.
그리고 여기 세 번째가 네 번째가.
오케이, 오케이. 일 킬로그램 좀 넘은 거 큰 걸로 주셨습니다. 여기가 훨씬 친절해요. 훨씬 친절해.
사장님이 인상이 좋으시지.
어, 저 육십오 번 저기는 안 그래. 띠꺼워. 저기, 저기는 띠꺼워. 그냥 띠꺼워. 과일도 비슷하고. 여기도 좋아요? Same same. 여기 커 보이는데?
큰 거 먹을까 작은 거 먹을까? 작은 게 맛있대잖아.
오케이. 어, 항상 올 때마다 썩은 건 빼고 이렇게 잘 익은 걸로만 이렇게 골라주십니다.
Small size C upso.
Small 사이즈가 맛있어요?
Small size C upso. Big size C.
Big size.
Big size C.
아, big size C가 커, C.
Yeah.
아, 이게, 아, C, C. 어, 오케이, 오케이. Big size는 C가 크고, 아, 아, small size C가 없어.
Small size C upso.
아, 그래서 작은 사이즈를 먹는구나. 어, 오케이, 오케이. 사장님 진짜 친절하십니다. 육십오 번 B가 훨씬 더 친절하고 좋은 것 같아요. 일 킬로그램를 좀 넘게 주십니다. 이게 딴 데는 일 킬로그램도 안 주는데 여기는 일 킬로그램 좀 넘게 주세요. 저게 썩은 거는 다 빼주시고 익은 것만. 아, 진짜.
Mango city kilo.
오케이. 일 킬로그램입니다. 일 킬로그램. 양 많고. 오케이. 이거 주셨습니다. 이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치-, 친절하셔. 이게 웃으시면서 너무 친절합니다. 아, 백반 있고 해장국 있고 순두부찌개, 배달 돈가스. 어, 아, 여기 한식이 있습니다. 한식. 어, 나중에 좀 먹고 싶을 때 가서 먹어야 되겠습니다. 한식집 있네요. 봉대고 싶으면 들어가는 봉스파입니다. 봉대고 싶으면 들어가는 봉스파. 봉스파. 여기 갔다가 봉될 뻔했어요. 봉스파. 봉스파입니다. 봉스파.
식사를 하러 이제 가고 있습니다. 짜오마오 투입니다. 짜오마오 투. 짜오마오 원을 저번에 갔었는데 저희가 짜오마오 투인 줄 알고 잘못 갔습니다. 원이랑 투랑 좀 다릅니다. 짜오마오 원은 가정식이고 짜오마오 투는 해산물입니다. 해산물. 여긴가? 아, 여기네. 짜오마오 투는 해산물입니다. 해산물 위주. 자, 여기가 에어컨이 빵빵하고 맛있다고 그래가지고 방문했습니다. 여기는 왔습니다. 왔습니다. 바로 앞이네. 어, 말 씻는 녀석들이 여기 <laughs> 와서 안 와서 찍었나봐요. 여기가. 새우가 굉장히 크네. 포로 맥주 나왔습니다. 이게 일 플러스 일입니다. 일 플러스 일.
엄청 바삭거려. 고소하네.
여기는 머리가 안 씹히네.
먹어볼게요. 와, 맛있겠다.
새우가 탱글탱글합니다. 총알오징어 나와서 총알오징어. 조개죽입니다. 조개죽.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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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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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꾹꾹꾹꾹꾹꾹 눌러주세요.